한국인의 믿음 말씀 묵상 다섯째 날입니다. 중고등부 여러분, 오늘도 말씀 묵상 영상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더욱 강건해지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믿음의 사람인 모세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왕자로 자란 모세는 그가 40세가 되었을 때 애굽 사람을 죽여 바로 왕에게 쫓기는 도망자가 됩니다. 그 후 모세는 광야에서 양을 치며 살아갑니다. 모세가 80세가 되던 해 하나님께서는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시고 그를 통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애굽을 탈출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향합니다. 애굽에서 가나안은 10일이면 갈 수 있는 길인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이나 걸려서 도착하게 됩니다. 40년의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변화되기 위한 긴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스라엘의 훈련 시간이 모세에게는 고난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작은 어려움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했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시간을 지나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정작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절망적인 결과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참 신기합니다. 말씀 속에서 모세는 고난의 연속이었던 40년의 시간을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고난 중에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역사 속에 많은 그리스도인은 삶의 고난이 찾아오면 그 고난을 견딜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해 기뻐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해주신 많은 선교사님들에게도 고난이 있었습니다. 조선의 많은 사람들이 선교사님들의 사랑에 감사하며 그들을 따르자 몇몇 정치인들이 선교사님들을 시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와장과 같은 돌에 선교사님들이 사람들을 잡아서 외국의 노예로 판다는 그러한 내용의 헛소문을 적어 사람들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선교사님들을 불신했고 결국에는 선교사님들을 공격하는 폭력적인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일로 몇몇 선교사님들은 다시 모국으로 돌아가기도 하셨지만 많은 선교사님들이 조선에 남아 계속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섬기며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고난을 견딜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목사님 생각에는 선교사님들 마음 안에는 모세와 같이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중고등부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이 위대한 것은 고난을 피해가기 때문이 아니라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고난을 견디는 믿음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한 번쯤 고난이 오기 마련입니다. 그때 낙망하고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조선을 사랑한 많은 선교사님들의 믿음을 따라 고난을 견디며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